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1월 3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장단입니다. 서호반의 홍화 장단. 장단 3촉이고요. 이번에는 반물이 들어있는 단엽입니다. 반물 단엽 한 촉에 신화 한 대고요. 3번에는 신문입니다. 신문 한 촉이고요. 4번에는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두 촉입니다. 5번에는 산반소심입니다. 산반이 아주 잘 들어있는 소심이고요. 6번에는 변 좋은 중투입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7번에는 산반이 아주 깊게 잘 들어있는 산반이고요. 진청의 산반 세 촉입니다. 8번에는 녹호계열입니다. 금계로 갈 수 있는 녹호계열이고요. 8번에 두 촉입니다. 9번에는 환엽입니다. 환엽, 완전 후육질의 환엽 두 촉이고요. 10번에는 색설화 장류금입니다. 색설화 장류금. 도추 못지않게 좋은 장류금이죠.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에 홍화 장단입니다. 소반이 정말 멋지게 잘 들어있죠. 장단, 멋진 종자 장단입니다. 1번에 장단, 홍화의 서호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변도 좋고 무늬 좋고 꽃은 말할 것도 없이 색감 좋은 장단입니다.
1번에 장단 세 촉이고요. 12에서 0.8, 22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장단입니다. 아주 화려하죠. 소반무늬. 이번에는 반물 단엽입니다. 반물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이거 말고요. 이렇게 산반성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산반성으로 이렇게 들어있고요. 잎이 굉장히 좁아 보여도 이렇게 벌려보면 0.6 나옵니다. 배골이 깊어서 그렇죠. 1번에 2번에 반물 한쪽에 신화 한 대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2번에 반물 한쪽에 신화 한 대, 6에서 0.6, 16만원입니다. 3번에는 신문입니다. 신문 한쪽이고요. 7에서 0.5, 7만원입니다. 4번에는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밑에 이렇게 상처 있는 것은 빛을 너무 많이 줘서 그런 거라 배양하는 데는 이상 없고요. 빛을 너무 많이 줘서 그런 겁니다. 이렇게 소반무늬 아주 좋고요. 두 촉입니다. 화려한 서호반 두 촉이고요. 18에서 0.8, 7만원입니다. 5번에는 산반소심입니다. 화려한 산반소심이고요. 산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잎장마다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산반소심, 이건 모촉입니다. 두 촉입니다. 산반소심 두 촉이고요. 무명 산반소심입니다. 무명이지만 꽃이 정말 좋습니다. 10에서 0.5, 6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모촉은 육질은 있으나 모촉은 별로 그러는데 신화가 너무 멋지게 나왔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배골 깊고요. 배골이 이렇게 깊습니다. 배골이 이렇게 깊고요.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중투입니다. 이쪽부터 신화를 전진 쪽부터 제대로 받아놓으면 아주 멋진 종자가 될 것 같고요. 6번에 중투 두 촉입니다. 9에서 17, 0.8, 모촉은 0.8이고요. 신화는 0.6입니다. 6만원이고요. 7번에는 3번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깊게. 근데 진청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시죠? 기부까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3반 호로 정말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모초까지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주 잘 들어있죠. 3반 세촉입니다. 진청이다 보니까 혹 튀질 않는데 3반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정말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아주 화려한 3반인데 진청이다 보니까 이렇네요. 이렇게 봐도 3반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 7번에 3반 세축입니다. 세축이고요. 12에서 0.6, 6만원입니다. 8번에는 전면 3반 노코입니다. 이게 상처가 좀 있어서 그렇죠. 3반 무늬는, 전면 3반 노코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게 너무 이런 것들이 빛을 너무 많이 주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난실이 조금 어두워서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그 저기 등 있잖아요. 등 그거를 너무 형광등을 너무 바짝 놓고 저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나거든요. 식물 형광등 그런 거. 신화에는 상처 없잖아요. 이렇게. 무늬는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햇빛을 조금 주면은 발색이 되는 게 텐데 오전 햇빛 약간 처마 밑 같은 데다가 직접 때리지는 말고 그렇게 주면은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이거는 발색을 제대로 못 시켜서 이런 거고요. 8번에 노코입니다. 전면 3반 노코 종자 우수 종자목입니다. 두 촉이고요. 9에서 15, 0.6, 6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아주 후육질의 환엽입니다. 환엽.
부러질 듯한 변 환엽이고요. 이렇게 무광의 환엽입니다. 9번에 환엽 두 촉이고요. 10에서 15, 잎폭이 모촉은 1.0 나옵니다. 1cm 나오고요. 신화는 0.8입니다. 7만원이고요. 8번에는 장류금입니다. 색설화 장류금 두 촉이고요. 자기 아주 좋습니다. 언제인지 모르게 난실애가 지금 있는지가 꽤 됐어요. 찾다 보니까 장류금이 나오네요. 두 촉이고요. 15에서 18, 0.8, 8만원입니다. 이 장류금은 조금 귀한 개체가 요즘 잘 안 나와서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의 장단입니다. 서호반의 홍화 장단이고요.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변도 아주 좋습니다. 둥글둥글하니 변도 아주 좋고 무늬 너무너무 좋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 이렇습니다. 1번의 장단 3촉에 뿌리 최상이고요. 홍화 장단입니다. 1번에 장단 3촉 0.8에 22만원입니다. 2번에는 단엽 반물입니다. 반물이고요. 잎이 좀 좁아 보이는 것 같아도 잎을 이렇게 접해 있어서 그렇죠. 벌리면 0.6 정도 나오고요. 신화도 이렇게 통통하게 아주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한 촉에 신화 한대.
반물단엽입니다. 이렇게 산반성이 그 내산반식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번에 반물단엽이고요. 한 촉에 신화인데 6에서 0.6, 16만원입니다. 3번에는 신문입니다. 중투 신문 한 촉이고요. 벌브도 하나 있고요. 뿌리는 아주 잘 내렸습니다. 뿌리 이렇게 총 4가닥입니다. 신화의 뿌리 2가닥 아주 잘 내렸고요. 총 뿌리 4가닥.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벌브도 있고요. 3번의 신문 한 촉입니다. 이 폭이 0.5고요. 7만원입니다. 4번에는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 서호반, 4번에 서호반 두 촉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 폭이 0.8입니다. 7만원이고요. 5번입니다. 5번은 산반 소심인데요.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있죠. 입장마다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 소심에다가 EF에다가 이렇게 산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꽃도 정말 좋습니다. 뿌리 아주 좋고요. 뿌리 6가닥, 두 촉에 뿌리 6가닥 아주 잘 내렸습니다. 5번에 산반 소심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5입니다. 6만원이고요. 6번에는 중투입니다. 신화는 변이 너무너무 좋네요. 완전 후육질로 배골 깊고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한 8가닥 정도 되고요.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대로 잘 심어만 놓으면은 신화는 내년에 신화는 잘 달리고요. 열었다 닫았다 자꾸 그렇게 건드리지만 않으면 잘 큽니다. 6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9에서 17, 이 폭이 모촉에는 0.8이고요. 신화는 0.6입니다. 6만원이고요. 7번에는 산반입니다. 산반 무늬가 아주 전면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진청의 산반이다 보니까 이렇죠. 산반 무늬는 너무너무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산반 종투식으로 이렇게 남아 있었어요. 신화 변도 아주 좋습니다. 전면으로 산반 녹호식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 세 쪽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7번에 산반입니다. 산반이 아주 좋습니다. 산반 3쪽 12에서 0.6 6만원이고요. 8번에는 정말 멋진 종자인데 조금 상처가 있어서 녹호 계열입니다. 상처가 있어서 조금 종자는 최우수 종자목이고요. 녹호 발생만 잘 시키면은 극항으로 가는 개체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이렇게 뿌리도 괜찮고요. 탄화현상은 있지만 아주 건강합니다. 단단하니 아주 건강하고요. 뿌리는 6가닥, 두 쪽에 뿌리 6가닥 잘 내렸습니다. 이렇게 8번에 전면 산반 놓고 6만원이고요. 이 폭이 0.6입니다. 9번에는 환엽입니다. 단엽성 환엽, 변도 좋고 완전 무광의 후육질로 환엽. 신화도 또 달려있네요. 뿌리는 최상이고요. 환엽 두 촉에 자마 달려 있습니다. 이 폭이 0.8이고요. 모촉은 1cm 나옵니다. 이 폭이요. 7만원이고요. 10번에는 장유금입니다. 색소라 장유금 귀한 종자죠. 뿌리도 아주 좋네요. 뿌리 아주 좋고요. 장유금 색소라입니다. 작도 아주 좋고요. 10번에 장유금 이 폭이 0.8입니다. 8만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뿌리 나름대로 다 좋네요. 신문은 조금 이제 한쪽이다 보니까 뿌리는 네 가닥이지만 뿌리 그런대로 다 좋습니다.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